저 아무것도 모름. 키도 모름.
일단 컨트롤이 온클릭이고.
튜토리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와, 여러분 세리게 됐어요.
와, 뭘요?
컨트롤 누르면 이제 숨는 거고요. 탭키 누르면 맵 나와요.
오.
오, 그 T 눌러서 어 가능.
뭐가요?
이렇게 막 말할 수 있음. 이렇게.
아, 왜 한글 못 쓰는구나.
그, 그러니까 T를 꼭 누르는 게 아니라 T를 꼭 누르는 게
아.
예.
이제 들 수 있음. 이렇게 사람 이렇게 갖고 놀 수 있음. 자, 새우님 팔아요. 싸게 팝니다.
얼마임?
비싼 값에 사주세요. I'm asking.
뭐?
I'm asking. 비싼 값에 사주세요.
야, 잘 돈다.
이야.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와, 와, 개잘 돌아가. 여러분들 물건 깨져요. 부리치면 깨집니다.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와, 우리다.
오리다. 뭐야 이거?
야, 건드리면 어떡해!
오리다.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이게? 우와, 뭐야 이게?
<laughs>
와, 죽었다. 오리 건들지 마세요. 오리 건들지 마세요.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저 혼자 있으니까 무서워요.
님 여기 들어가 보세요. 여기 들어가 보세요. 여기 안에.
나...
이게 뭔데요?
네, 앉아봐요.
Q Q.
거기 있어요. 야코코를 돌려받고 싶다면 일을 해라. 야코코를 돌려받고 싶으면 일을 해. 일을. 나 혼자 감당 못해. 순간 살려야 돼. 아, 저 사람 왜 죽어가지고 진짜 씨. 원래 같으면 별로 안 살리고 싶을 네.
네.
음. 저희 저희 일렬로 다니는 거 너무 귀여워요.
잠깐만. 저희 길이 어디예요? 길 좀 알.
아니 이걸 못 봐? 아니 따라오는데? 와 저걸 저걸 어떻게 모름?
힘들어.
어? 머리다. 엠마님이다. 누구누구 죽은 거지? 잠깐만. 새우소님도 죽은 아 죽. <laughs> 여기 있네. 네. 일단 이 사람들 살려야 돼.
오, 이거 인형 개비싼데?
어? 그러면 챙겨오시죠.
갖고 가자.
잠깐만. 몬스터. 어, 몬스터, 몬스터, 몬스터. 뒤, 뒤 봐, 뒤 봐, 뒤 봐요, 뒤 봐요. 몬스터 앞에 있잖아. 우와!
죽었나?
잠깐만. 야코코님 돌아가셨나? <laughs> 이분 어디 갔어?
야, 멀리, 어디까지 도망친 거야?
<laughs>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셨어? 일단 일단 내봅시다.
응.
야, 너 들어가. 저로 들어가. 어, 거, 거기 있어. 더 들어갈래? 더 들어가. 옳지.
나이스.
<laughs> 새끼가.
This is the shop. Extract
우리 십사 원 있음.
반짝.
엄마 손파이?
이게 뭔데?
아니 왜 일로?
와우.
Fuck you.
어.
나를 따라!
이거 뭐야? 왜?
아니 미친 고뇨!
뭐예요? 이거?
네?
오이.
우왕. 나도 오, 씨.
이것은 수류탄이요.
어, 뭐야? 어? 어디 갔어?
여러 죽었는데?
죽었어 누가?
죽었다고?
뭐에 죽었어?
뭐야 이거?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카드가 뭐지?
야, 이거 수류탄이야.
으아! 야!
어머니 쪼그려봐요.
Q Q Q Q Q 눌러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자.
안돼 뭐야?
어 님들 님들 일로 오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잡으세요. 이거 잡으세요. 순망피용.
병신은 너무했지.
<laughs> 병신 너무했지.
태우님 뒤에 뭔가 와요.
What? 뒤에 온다고요?
네, 방금 못 봤어요?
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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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세훈님.
네?
뒤에.
아, 안 볼래요. 안 볼래요.
살려 살려 살려야 돼. 살려. 잠깐만 이거 돈이 부족한데 우리 어떻게 함? 돈이 없어. 큰일 났어. 이러면 리트야. 잡아봐요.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아 잡아 잡아. 이 잡아야 돼. 돈 부족해. 잡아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았어 잡아 잡 잡
잡아. 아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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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아요 잡아. 잡아서 위아래로 위아래로 위아래로. 아래. 아
아래 아유.
가지마. 너희 너가 필요해. 가지마. 너가 필요해. <laughs> 너 잡아야 돈 나와. 아 가지마. 아니 우리 쫓아낼 땐 언제고 씨. 씨발 저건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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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저, 저 여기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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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있다.
다이아 있어요. 네 다이아.
비켜 비켜 비켜. 씨.
내가 어그로 끔 내가 어그로 끔.
야 병신아.
동료들 살 수 있어. <laughs> 살릴 수 있어.
아니 고뇨 개, 개 잘했는데?
와.
와 살아났다.
돌아가 돌아가.
아,
아, 안돼. 아, 내 간다. 아, 존나 웃기네 씨.
나 피 일이었는데 그냥 죽었어. 나머지는?
못 봤어 오는 길에.
안녕하세요. 씨. 왜? 아 씨발 이거 눌 야야야.
눌 눈물도 없는 사람이다.
야, 앉아. 그걸 왜 좋아하냐?
아씨. 야야야.
그냥 누른다고?
눌렀어.
눈물도 없는 사람이다.
아,
저걸 누르면 어떡해? 아, 이거, 이걸 누르면 어떡해? 기다려야지. 씨.
왜냐면
쓰레기들아!
아.
아니 괴물이 일로 왔다.
내가 안 눌렀어. 순망리 눌렀어. 순망리 누르고 죽었어 심지어.
아니 바로 오는데 어떡해?
개추해, 개추해.
음.
야, 이 수레 끄는 새끼가 한 명이었네, 이 개새끼들.
<laughs> 아,
아, 오버워치 메타 진짜 씨.
이유가 너무 늙은 내 나요.
이거 수레 말고.
영타. 아니 이만 원짜리가 이만 원짜리가 칠천 원 됐어. 뭐야? 바꿔.
괜찮아.
옆으로 옆으로.
어?
야, 칠천 원이라도 괜찮아 같은 말을 왜 해가지고 이씨.
몰락검 누나한테 그렇게 덤비면 안 되지.
비켜! 비켜!
어, 뭐지? 약간 사백 달러
왜 그러는 거야?
삼백 달러짜리가 된 거 같은데 왜지? 응. 어, 가래 끓는 소리 레전드.
나 이제 죽을 뻔했어!
누가 우는데? 누가 울어? 진짜 우는데 누가?
어딨어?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구석에서 혼자 울고 있어요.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문에 대가리 조심.
문에 머리 조심. 어 옆에 옆구리 조심.
아닌데 오른쪽.
어 앞에.
이씨.
아, 교회 갔다는 게
제일 무서운 건데.
아!
와 석, 석상에 깔려 죽었어.
엄.
아니야 심지어 존나 민첩하게 슬라이드에서 피했는데 석상에.
아, 개빡치겠는데 이거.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지?
뭐야, 뭐 뭐에 맞은 거야 이 사람?
나 왜 살아있어?
슬렌더맨 같은 애가 있긴 해.
나 왜 살아있냐?
같은 애가 있다고요?
일로 와봐요. 우리가 하나밖에 할 수밖에 없어. 일로 와보세요.
뭐죠?
들어가세요.
뭐?
들어가세요.
네.
먼저 갈까요? 갈게요.
전기구이가 좋은데?
와, 가라앉게.
날 기억해!
가라앉게.
점프구이.
나 왜 살아?
나 왜 살아?
아, 여기 있음, 여기. 여기 이 층 올라가면 넣는 거 있어요.
고블린 머리다.
아직 넣지 마요.
에.
아직 넣지 마요는 좀 야하긴 하네요.
What?
못.
아이 미친놈이.
다 넣었지?
다 넣었지는 좀 야하네요.
뭐 더 없음.
넣을게.
예.
진짜 이 사람 왜 이래?
새우새우 그만.
이 사람 왜 저래?
새우새우 그만.
왔다 왔다.
소리 뒤에서 들렸는데?
그건 모르겠고 살아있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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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씨발 이걸
야!
야, 미친 새끼야! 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야! 순식간에 눈 빨개지는 거 봐.
아, 와,
야! 아니, 전에.
안 넣어야 하세요?
고인물이네, 고인물.
안, 안, 안 약해지는 거임.
도와줄게요.
에에에에. 아니 시대.
도와드릴게요. <laughs> 성령님을 지켜야 돼.
아니, 아니 왜 나가?
성령님을 지켜야 돼.
아니
아유, 이제 좀 조용해지네. 아유.
아, 조용하다 이제 좀. 어, 뭐야? 바로 살아났네? 다시 한번 눌러요. 다시 한번.
아니 뭘 놀라? 나 피 일밖에 없어.
야, 이거 옥문강인데? 한 번 더 넣어.
<laughs> 옥문강.
아니 나 뭐야 씨발.
여기.
옥문강 좋은데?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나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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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요. 우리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야, 죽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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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불타 죽는다!
나 지금 쌀먹혀서 피 많음.
생명력 두
오케이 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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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칸.
어, 이게 되네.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
새우새우.
피 적으신 분 뒤쪽으로.
사, 나 일단
나도 더 줘.
아, 싫어.
사십이야.
안 돼, 넌.
사.
성령님 드림.
Good 가자.
씨, 남편은 안 주는 새끼.
말했잖아. 말했잖아. 남자는 안 준다니까.
<laughs> 잠깐만.
남자는 안 준다니까?
근데
나 오늘 초면인데 지금 딱 견적 나왔어.
무슨 견적?
그냥 남혐이야, 저 사람. 어?
남편이래.
남혐이야, 저거.
자리 찾은 다음에 네 명.
어? 젠야타다.
와!
뭐야, 이거.
어, 구해, 구해.
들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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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줘.
꺼내서 구해야 돼. 꺼내서 구해야 돼.
꺼내 꺼내줘 꺼내.
뭐야, 저거.
아, 뭐 잠, 잠깐 못 꺼내.
꺼내줘! 꺼내줘!
잠깐 못 꺼내.
살려줘! 살려줘!
잠깐 못 꺼내. 너무 높이 날았어. 너무 높 너무 높이 날았어.
뭐예요?
어, 저거 오버워치 시그마 궁극기.
<laughs> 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저 그거 성대모사 잘함.
어.
어, 해보세요 해보세요.
어, 해보세요.
Het universum zingt voor mij. 알지 않아요, 그거?
<laughs>
아니 삐에로 존나 큰 거 있음. 아니 나봐 이 새끼야.
아, 피 줬어 씨.
어? 피 감사합니다.
아이씨.
존나 감사합니다.
아이씨. 내 피.
피 좀만, 피 좀만, 피 좀만, 피 좀만, 남혐 새끼들아, 피 좀만.
저거, 저거, 저거 놓고 같이 가면 돼.
What?
남자한테는 주는 거 아니래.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벼, 벼룩에.
드렸음 드렸음 드렸음. 네, 살다 살다 남혐이란 말은 처음 들어보네.
어, 설렌다. 이걸 팔면 얼마야?
사만 천구백오십육 원. 엠마야 가격 나와 있잖아.
너, 너 T야?
어.
<laughs> 너 씨발 T야?
어, 방금 진짜 존나 티 같았음. 와, 씨.
와, 우리 백십 원 있어. 돌아가면
와, 돈 개 많아.
와, 개부자야 우리.
돌아가면 돼, 돌아가면 돼.
야, 웬일?
영웅 호걸의 시간이다.
웬일, 웬일?
야. 꿀과 계집을 내놓아라.
What?
본인 개좋아하겠네. 음.
뭐? 이 사람, 이
뭐?
<laughs>
사람 죽여야 돼. 이 사람을 죽여야 돼, 이 사람을.
안 돼. 내 스태미너가 어디 갔어?
여기 스태미나 없어요.
야, 쏘지 마라.
오케이. 최대한 챙겨. 달리기는 필요 없어.
헬스, 헬스 업그레이드 이거 필요하지 않아 우리?
쏘지 마라.
네,
더 쏘드립이야?
<laughs> 그게
아니, 아니, 야,
섹스가 패드립이긴 하지.
너 그냥
야, 히히 섹스가 색드립이면은 히히 엄마는 패드립이겠다.
자, 결제 눌러요, 결제.
씨.
결제 눌러요, 결제.
아니, 나 피 많은데 너
천재다.
그게
야, 너 개천재다.
때문에.
그게 색드립이야, 저게?
야!
어휴, 시끄러워.
아니, 존나 나 피 많은데 이 새끼를 어떻게 봐!
이거 옮겨야 되는데 이거 카트 조정 너무 어려워. <laughs>
오, 카트에 좋은 게 많네. 아니, 다 떨궜어, 씨.
이거 비밀이에요.
저기.
알겠지? 이거 비밀임.
예?
뭐라고요?
우리만의 씨발.
<laughs>
그죠?
하나 죽어있어.
근데 머리가 하나 있다는데?
한 명 죽어있어.
어디 있어?
태훈님이
제우스.
머리는 보이지 않나? 이게?
빠져주고 싶나?
이거 떠.
빠진 것 같은데? 아, 없어요.
그러니까 언니
어, 실속사 가능성 있음.
그니까 언니 생각보다 갈통이라서 그렇게 죽어. 아! 씨!
아니,
아니, 뭐, 갈통이 하시고.
오, 튕긴다, 튕긴다.
아, 진짜 갈통이?
자기소개 하는 거 아니야?
튕긴다, 튕긴다, 튕긴다.
갈통? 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누구냐?
와,
지, 아니 진짜.
와, 야, 핀볼이다.
죽인다.
와, 갈통하면서 떨어지는 거 뭐냐?
아니.
갈, 누가, 누가 갈통했다?
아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생각보다 갈통.
어.
머리 못 찾겠는데? 넣읍시다. 머리가 안 보임 이거. 어, 여기 머리 있네 하나. 고블린 머리 있네. 새우새우님 머리 대신에 가져갑시다. 이게 새우새우님 머리 생각하고 어, 비슷하잖아? 새우새우님 대신에 고블린 머리.
새우 어디 있는가?
아, 엠마님 머리는
노력하는 천재는 이길 수가 없음.
<laughs> 엠마님 머리는 챙기려 하네. 아, 어, 잠깐!
아, 스바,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개새끼들.
<laughs>
어, 어떡하지? 그냥 갈까? 가자.
안 돼!
거기 길이 아니지 않나?
제발 이쪽이 길이 아닌가 봐! 제발요!
아니, 길이 나오는데 왜?
안 돼! 개 씨발 새끼들아! 아!
아니, 바로 앞에서.
일초! 일초!
아니 이걸 출발하면 어떻게 저 사람들은 또 <laughs> 정없게
아니 죽었다는 거임!
정없게 출발을 해.
백 원 넣어줘야 우리가 살아났어.
못 움직이겠어.
아니 개웃기다니까?
오, 소리 내면, 소리 내면.
어, 어. 죽는 게 편할지도 몰라. 죽겠는데?
와, 이거 진짜 이거 존나 폭력적이다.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와,
아니, 이거 진짜 폭력적 아니? 와, 이걸 가만히 있는데.
와, 이걸 이 정도면 모른 척 해준 거다. 이 정도면 모른 척 해준 거야, 불쌍해서.
와, 이거, 와, 이거 존나 폭력적이다, 이거.
언니, 언니 울 것 같은데.
야, 미친.
아니, 아니,
우리 마을에 영웅 될 수 있어. 진짜.
살아있는 사람은 존나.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와.
우리 마을에
왕관 가지십시오.
하나만 더 옮기면
성년님은 안 떨어지는데? 아직 간다 간다 간다. 됐다.
어, 아, 아, 아.
와.
우리 마을의 영웅.
네, 여러분 디코로 갑시다. 무능한님 튀겨가지고.
아니, 저 더 이상은 이 게임을 못할 것 같아.
보인가요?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여기까지 할라 했어. 괜찮아.
지금이 딱 깔끔해.
맞아 맞아 많이 갔어 많이 갔어.
맞아 맞아 맞아.